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을 모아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정동원과 함께 불렀던 듀엣 무대죠. 천개의 바람이 되어라고 하는 노래 영상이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 안에 49번째 1000만 뷰 돌파하는 영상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천개의 바람이 1000만 뷰 됐다. 임영웅의 49번째의 노래 영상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2월 13일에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가 됐는데 이게 오늘부로 이렇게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해서 49번째의 1000만 뷰 돌파 영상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고요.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이 TMA죠. The Fact Music Awards에서 자, 이렇게 2차 투표가 어제입니다. 어제 마감이 됐는데 트로트 인기상 부분에서 월등한 득표를 해서 이렇게 수상자로 확정됨에 따라서 TMA에서 1차 투표에서 결정된 최고 애지따상이죠. 이어서 이렇게 2관왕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부분은 방탄소년단과 치열한 1위 다툼을 벌였는데요. 0.4%포인트 차이로 아쉽게 안타깝게 자, 이렇게 1위 자리를 내줬다는 소식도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식입니다. 자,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요. 자, 이것도 반갑고 재미있는 소식인데요. 연말 트로트 오디션 전쟁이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2하고요. 그리고 MBN의 불타는 트롯맨이 자, 오디션 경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미스터트롯의 탑7이 과연 어느 오디션에 참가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기에 보면요. 임영웅은 어느 오디션에 참가할 것이냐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 결론은요. 어느 오디션에도 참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렇다면은 미스터트롯 탑7 트롯맨들은 어느 오디션에 참가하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김호중과 장민호는 이미 미스터트롯 시즌2에 참가키로 했고요. 그리고 붐, 미스터 트롯맨은 아니다 하더라도 붐과 김성주와 장윤정도 미스터트롯 시즌2에 참가하기로 했고요. 정동원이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 기사는 쓰고 있어요. 그리고 김희재도 그동안에 우리들의 트로트 그리고 우리들의 남진, 우리들의 소텐에 김희재가 계속해서 출연함에 따라서 불타는 트롯맨으로 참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장민호와 김호중은 이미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2에 참가키로 했고요. 정동원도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김희재는 불타는 트롯맨의 가능성이 있고요. 나머지 영탁, 이찬원 그리고 누구죠? 자, 이들은 아직까지 행보를 결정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임영웅은 어디로 갈 것이냐. 임영웅이 가면 뭐 대박이 날 가능성이 있지만 임영웅은 어느 오디션에도 참가하지 않을 것으로 지금 예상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재밌는 기사 중에 하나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이 김수찬과 함께 또 경연에 불렀던 노래죠. 울면서 후회하네. 이 듀엣 무대가요. 자, 조회수 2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2천만 뷰를 돌파했는데 여기에서 김수찬이 0점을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아름다운 패배, 말하자면 멋진 무대를 꾸미기 위해서 가장 강력한 후보인 임영웅과 함께 듀엣 무대를 꾸미게 됐다. 그래서 0점을 맞아서 탑10에 들어가지 못했지만은 많은 분들이 김수찬 가수에게 박수를 보낸 그 자, 이런 노래 영상 듀엣 무대가 자, 조회수 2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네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요. 자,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유튜브에 4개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도합 조회수 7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표 섬세한 감성이 통했다라고 하는 사랑은 늘 도망가가 이렇게 4개 영상이 도합 조회수 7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은요. 자, 이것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해석이 필요한 기사인데요. 임영웅, 싸이, BTS, 나훈아의 공연이요. 암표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요. 그러니까 일반 표가, 그러니까 표가 티켓 오픈 순식간에 매진이 되기 때문에 암표 거래가 많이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최고의 대세 가수가 임영웅, 싸이, BTS, 나훈아다 이런 얘기예요. 이 공연 콘서트의 표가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암표가 성행했다고 하는 이런 이 자료가요, 국감 자료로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임영웅의 콘서트가 싸이나 BTS나 나훈아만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인기를 얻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것도 반가운 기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습니다. 구독자가 142만이고요. 쇼츠의 구독자는 24만 1000이고요. 자, 뮤직비디오에 보면요. 임영웅의 아버지 뮤직비디오가 453만 뷰를 보이고 있고요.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2393만, 그리고 무지개 뮤직비디오도 이게 1000만을 넘겼고요. 그리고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의 진짜 뮤직비디오도 1000만을 넘겼다면은, 자, 이렇게 50번째 1000만 뷰를 돌파할 수 있는 영상은 사랑역일 가능성이 있네요. 지금 현재 조회수가 950만이기 때문에 자, 50번째 1000만 뷰 돌파 영상은 사랑역의 음원 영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이 889만의 인생 찬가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그리고 들어서 힘이 나오는 소식을 모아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